오늘은 토이쿠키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건 뭐예요?
이거 쿠키 미은 거예요.
토이쿠키 안에는 이렇게 반죽 생지가 들어있어요.
마카롱 같다.
마카롱 같이 생겼죠?
네.
이거는 미리 녹여놔야 되는 거예요. 먼저 색깔이 이렇게 있는데
내가 색깔 고르고 싶다.
색깔 골라보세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이에요.
아직 좀 덜 녹은 것 같은데 조금 녹아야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꺼내놔야지 빨리 녹겠죠? 먼저 녹이려면 이거를 이렇게 주물주물해서 잘 녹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네.
손으로 주물주물 해야 돼요. 손 깨끗이 씻었나요?
네. 이거 이렇게 해도 돼? 되게 동글동글하다.
이거는 꼭 초코 맛인 것 같아요.
핑크색은 딸기 맛 같다.
<laughs> 딱 알맞게 됐네요. 엄마가 이렇게 세게 세게 힘으로 해줄 테니까 이걸 밀어보실래요? 노란 거 엄마가 해줄게요.
이걸 펼치고 해야지. 엄마 여기다가 밀가루 묻히고 해야 되는데요.
밀가루 필요하면 여기서 쓰면 돼요.
성을.
거기다가 묻혀도 되고요. 보세요. 이거를 먼저 이렇게 펼친 다음에 여기다 밀가루를 넣고, 근데 이거 안 붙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밀어보세요.
아, 밀가루 묻히고 해야지.
그러면 바닥에도 한번 슉슉슉슉 해보세요.
이건 여기다가 묻히고. 뭐.
밀가루가 완전 부드럽다.
이렇게 밀어보세요.
<laughs> 눈이 왔다. 이제 내가 할 거야.
여기 이제 웬만큼 됐으면 쿠키꿀로 찍어도 돼요.
눈이 내린다. 눈이 내린다.
쿠키돌로 찍어볼까요? 그만해도 돼요, 다름아. 밀가루는 지금 너무 많이 하면 쿠키 맛이 없어질지도 몰라요.
눈이 내린다.
또 엄마 이거 밑에 바닥 치우기 힘들겠죠? 조금만 하세요.
네.
찍어보세요.
토끼.
토끼 이거 어떻게 찍냐면요. 토끼 여기다가 꾹 눌러보세요. 열어보세요. 우와! 우와!
이제 다음 쿠키도 좀 만들어볼까요?
네.
이거에 동그라미 <laughs> 하트랑.
해보세요, 여기.
네.
동그라미 먼저 넣고
하트는 같이 해야지.
아! 오.
요거를 너무 얇게 하지 말고 조금 도톰하게 밀대로 살짝 밀어보세요.
네. 아니야. 이건. 응.
이건 좀 너무 두껍나요?
아니요.
한번 구워볼까요?
아니에요. 네. 이건 나인이에서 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맞아요. 이 정도면 한번 찍어볼까요?
내가 할 거야.
이번엔 어떤 모양 찍어볼까요?
이거 들고 있어봐요. 네, 곰놀이. 이걸로 할 거야. 이거 넣어.
우와, 잘 만들었어요. 정말 잘 만들었네요.
이제 여기다가 쿠키 해보자.
응, 응.
엄마랑 같이 하고 싶다. 이제 뿅. 될까?
예쁘다.
노란색. 이번에 이거 꼭 딱.
요거 남으면 버리기 아까우니까 요걸로 한번 하트 모양 같은 거 해보면 어떨까요?
좋아요. 하트. 하트 해야 할래, 이번엔.
오, 좋은데요. 잘 만드는데요.
이번 핑크에 하고 싶다.
어떤가요?
핑크 색깔로.
핑크요.
이번엔 핑크에 하고 싶다. 이것도 여기다가 바로 묻히고 해야 돼. 밑에, 밑에, 밑. 이제 여기 있어요. 밑에 아가씨. 밑에 여기 있다.
요런 요게 쿠키 요렇게 두 가지 색깔로 내가 합쳐서 만들어 봤어요. 어때요?
예뻐요.
그럼 평평하게 엄마가 다시 한번.
이번엔 요 꽃으로 한번 찍어볼까요?
네? 그거 꽃 아닌 거 같아요. 이거 꽃 같아요?
사자.
잠깐만요.
네.
그걸로만 찍고 싶어요? 이거 끼워서 찍지 않고요.
이번엔 정말 커졌다.
아이고, 한번 움직이면 모양이 틀어져요. 꼭 눌렀어요, 이것도?
네. 오, 이건 내가 뺄게.
오.
엄마랑 같이. 엄마랑 같이 뺄래.
요거는 내가 잘 빼지게 도와줄까요?
괜찮아. 제가 뺐어요.
네. 여기다 놓으세요.
반죽한 거야, 그런 건. <sighs> 에이, 좀 덜다.
하나 더. <clears throat> 이번에 하트 큰 거 한번 해볼까요?
네. 이따 작은 거 해야지. 엄마 하트, 애기 하트.
하트. 괜찮아요. 모양 조금 틀어져도 괜찮아요. 이건 엄마 주세요.
하트 그, 에이, 잉. 하트 아프다.
이거 한 번 더 할 거예요. 어떤 걸 찍을지.
이거에 하트 저 모양이 조금 안 나왔으니까 또 하트를 조금 더 할래.
잠시만요. 네, 해보세요.
네. 이번엔 다 할 거예요. 이렇게. 이번엔 더 할 거예요. 엄마 여기 달라붙었어요. 내가 좀 힘이 약했나봐요.
<laughs>
내가 좀 힘이 셌나?
잘했는데요? 고양이 특이한 하트가 나왔네요. 아이고. 아이고.